안녕하세요. 저는 시를 쓰고 있는 홍순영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계간지 시인시가극 신인상을 통해서 등단을 했고요. 최근에 제 세 번째 시집 귤과 달과 그토록 많은 날들 속에서를 펴냈습니다. 어, 저는 요 화성행궁 인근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계문화유산인 이 화성을 통해서 문화적인 혜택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활동하고 있는 것은 어, 수원 민예총 회원으로, 문학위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동시에 또 경기 민예총 문학위 사무처장으로 팔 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수원은 정말 살면 살수록 정말 좋은 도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물을 좋아하는데 곳곳에 저수지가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너무나 좋고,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세계문화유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발만 내디디면 어, 돌아볼 수 있는 문화유적들, 이런 것과 같이 생활할 수 있다는 게 어, 너무 큰 행복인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좋아하는 데가 요 바로 옆에 방아수류정이요. 거기랑 그다음에 눈이 정말 많이 내린 날 창룡문 인근을 지나가다 보면 그 억새 언덕이 있잖아요. 거기에 눈이 소복히 쌓였던 그 풍경을 본 적이 있는데요. 사진으로 바로 옮기고 싶을 만큼 너무나도 아름다운 풍경을 매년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도 하여튼 성곽 주변으로는 다 정말 인증샷 하고 싶은 그런 풍경이 널려 있다는 거, 이거 어디에 가도 만나지 못하는 그런 풍경 속에서 제가 살고 있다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장안문은 바로 옆에 화성행궁을 안고 있잖아요. 장안문 하면은 정조가 떠올랐어요. 그런데 그 장안문이 어느 날 이렇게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 장안문 자체가 제게 정조로 다가서는 거예요. 그 정조가 아버지를 잃었을 때 그 아픈 심정을 끌어안고 그 자리에서 못 박힌 채 이곳을 지키고 있다는 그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장안문의 형체로 아버님을 가슴에 품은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를 유폐시키고 있는 것 아닐까? 그런 심정으로 제가 그 시를 써왔습니다. 예.
처음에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없고 그냥 소설책을 좋아하니까 어, 내가 만일 나중에 소설을 쓴다 그러면 신경숙 같은 작가의 정서랑 제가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분위기의 글을 쓸 수 있지 않을까, 만일 쓴다면, 그런 생각을 종종 했고요. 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생계를 위해서 부동산에 좀 몸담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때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탈출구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마침 사무실 인근에 평생 교육원 그 문학 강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우연히 거기에 등록하게 됐는데 어, 시라고는 생전 써보지 못한 사람인데 처음으로 써간 시를 선생님께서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때 뭔가 제가 삶의 의욕에 솟구치고 <laughs> 어? 이거 뭐지? 이러면서 나한테 시의 소질이 있나? 이런 막 엉뚱한 생각도 들면서 시에 좀 가깝게 다가가게 됐고요. 예. 그러면서 이후에 이제 여러 문학 강좌 들으면서 또 나중에 등단한 이후에는 한신대 문예창작대학원 석사과정까지 졸업하게 됐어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음, 요번 세 번째 시집의 특징이 해설 써주신 평론가께서 짚어주신 부분인데요. 일상적인 사물을 재현하는데 그거를 아주 이렇게 새로운 시선으로 재발견하는 거죠, 일종의. 예를 들면은 파의 국경이라는 시를 제가 썼어요. 파를 이제 주방에서 이렇게 다듬잖아요. 근데 그 파에는 흰 부분과 푸른 부분이 있고요. 근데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잘라야 되지? 이런 경계를 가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착상을 한 시인데 제가 오래도록 갖고 있던 그 주제가 그거예요. 경계, 경계를 넘나드는 것. 이 경계를 벗어나고 싶다, 탈출하고 싶다, 이런 욕망이 제 마음속에 좀 잠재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생각들을 표현한 거가 파의 국경을 통해서 이것이 드러난 것 같은데요. 저는 일상적인 사물을 그냥 보이는 그대로 재현하는 것보다는 뭔가 내 마음과 머릿속에서 재구성하고 싶다는 그 욕구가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은 리얼리즘 계열의 선생님들한테 주로 공부를 했는데, 물론 시가 우리들의 일상의 삶에서 건져 올려야 된다는 거에는 제가 동의를 하지만은 표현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답답한 구석이 제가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런 시보다는 좀 감각적인 시를 쓰고 싶은데, 창의력이 빵빵 솟는 그런 시를 쓰고 싶은데, 이런 갈망 때문에 좀 제가 목말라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 시의 정체성에 혼란이 온 거죠. 내가 쓰고 싶은 시와 선생님들이 주목하는 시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시를 써가면. 카오스 옆집에는 코스모스가 산다라는 시가 이번 시집에 실려 있는데요. 그 시가 제 시집의 주제예요. 가장 큰 주제인데, 그 시를 통해서 제가 하나 발견한 지점은 뭐냐면, 제가 그동안 이런 시를 쓸까 저런 시를 쓸까 이렇게 혼란스러운 그런 시간 속을 거닐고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그 시를 통해서 경계를 구분짓지 않고 얼마든지 오갈 수 있는 것이지, 그거를 왜 꼭 구분을 지으려고 했지 내가 그동안, 그런 생각이 문득 들면서 그 시를 쓰게 됐고, 그 시를 통해서 제가 일종의 자유를 얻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인간의 삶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꼭 A에 속하고 싶다 그래서 A에 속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얼마든지 삶이라는 여정 속에서 이렇게 오가는 거잖아요. 과정 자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거를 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구나. 그래서 발견한 게 카오스모스의 세계인 거예요. 아, 맞아, 이거야. 내가 그동안 찾고 있던 게 바로 이 세계였구나. 내가 일부러 어떤 경계를 짓지 않는다는 거. 어, 내 마음의 끌림대로 얼마든지 넘나들 수 있다는 거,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거에서 시를 쓰면서 어떤 쾌감 같은 걸 그 시에서 느꼈어요. 저는 영감 부분에 있어서 우선은 이제 날씨를 들고 싶은데, 비 오는 날씨 너무 좋아합니다. 제 첫 시집 제목이 우산을 새라고 불러보는 정류장의 오후거든요. 비 오는 날 단번에 내려 쓴 시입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모든 사유가 물 흐르듯 흐르는 것 같아요. 마음도 고요해지고, 그 다음에 어떤 시적인 언어들이 내 쪽으로 흘러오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날이 많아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래서 비 오는 날 너무 좋아하고요. 비 오는 날 영감을 많이 얻는 편이고요. 또 하나는 책을 읽으면서 그 책의 내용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시상이 탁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단어에서 촉발된 어떤 기억 같은 것이겠죠. 그럴 때 이제 시상을 얻기도 하고, 또 최근에는 이제 주말이면 텃밭에 농사 지으러 가거든요. <laughs> 그러면 거기에서 텃밭 작물들에게서 또 영감을 얻고, 식재료를 다듬다가 문득 시가 잘 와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도마 위에 그 시 재료들이 몸을 던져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나 좀 어떻게 해봐 이러면서 누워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건진 시들이 많아요. 뭐 양배추, 뭐 고통이 미각에 닿기까지, 뭐 또 부추, 뭐 오이지 많습니다. 예. <laughs> 네, 르네 마그리트의 청강시를 소재로 한 시거든요. 북수원 도서관이 미술 특화 자료 도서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화집을 이렇게 들여다볼 때가 많은데, 그때 청강실이란 그 작품을 보면서 그 커다란 사과가 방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작품이거든요. 옆에는 창문이 하나 있고요. 그거를 보는 순간 이 사과의 욕구가 느껴졌어요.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그 욕구, 그 욕구는 저의 욕구를 반영한 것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그때 거의 단번에 내려 쓴 시인데요. 이 시를 좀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사과는 사과가 아니고 창문은 창문이 아니어서. 낯익은 목소리가 매달린 창문이 열린다. 사과 속으로 바람이 불어오고 빗방울이 들이치자 달콤하고 우울한 즙이 만들어진다. 사과 속에는 자라다만 이빨 자국이 있고 새의 울음이 새도 모르게 저장된다. 새는 어떤 이유로든 죽어가고 있으므로 노래는 아름답지만 사과는 안에서부터 부패한다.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뉜 가슴, 양쪽의 무게를 알 수 없다는 것이 함정. 사과는 자신의 한쪽 가슴을 창밖으로 내어놓는다. 빛에 내어준 넓이와 깊이만큼 가슴이 익는다. 무르익는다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일까? 닫혀있는 반쪽 가슴이 조금 더 어두워진다. 창문은 죽지 않고 낡아갈 뿐이어서 창문 틀에는 늘 벌레가 꼬이고 거미줄은 사과 배꼽에서 자란다. 창문을 닫는 것은 그 누구의 의무도 아니어서 사과는 밤새 혼자 앓는 소리를 낸다. 창문의 역할이란 빛과 어둠을 편식하지 않는 것. 착한 식습관이 얼룩진 사과의 얼굴을 만든다. 열린 창문은 권태로운 사과의 날개가 되고 사과는 창문 밖으로 뛰어내린다. 허공 속에서 사과는 점점 팽창하고 창밖은 모두 사과가 된다. 사과 속에서 창문이 닫힌다. 안쪽을 기웃거리던 누군가의 그림자가 달라붙은 창문은 사과를 키우던 기억과 목소리를 잃고 잠이 든다. 비대해진 사과 속에서 자라다만 이빨이 한꺼번에 쑥 솟는다. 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꾸준히 계속 어, 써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내가 누구를 닮을 필요는 없다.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나만의 스타일대로 정말 글 쓰는 사람으로서 어떤 정체성을 갖게 되고 어, 내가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인근에 원로 동화 작가이신 윤수천 선생님이 살고 계시는데요. 그 선생님 시집 속에 이런 글이 있어요. 시는 쓰면 쓸수록 새살이 돋더라. 그 구절을 발견한 순간 희망이 확 솟구치는 거예요. 그래, 내가 그동안 시를 안 써서 이렇게 위축돼 있었던 거구나. 쓰면 쓸수록 새살이 돋는 게 시인데 안 쓰고 내가 엄살을 부렸구나 하는 그런 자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시에 기대서 힘을 많이 냈고요.
예, 그 이후로 좀 잘 쓰고 있는 편입니다. 부지런히 쓰고 있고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